일로 와봐. 너 여기 뻗쳤어. 어? 아들.
여기는 뭐야?
소화기.
소화기 있고, 너는 코도 있고, 너는 소화기 있고, 코도야.
맞아. 어, 불나면 이걸 땡겨가지고 불 끄는 거야.
이거 불. 응. 뭐야?
사과 맞아 그거?
응.
근데 여기는 향신료가 안 센 것 같아.
이렇게 먹어.
향이 세진 않아.
태국보단 좀 덜한가, 베트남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어디가? 맞아, 동물 친구들 보러 갈 거야. 아, 사람 많네. 덥겠다.
비야 저희가 차에 찾아오면 그거 모르겠어.
응.
엄마 같이 보여보자.
비야 비야 저리 가.
비야 가 따이 야 저희가
비야 비야 저리 가. 우리는 신나게 놀 거야.
네, 야,
우린 놀 거야.
우도가
<laughs>
아빠 혼자 알파인 코스터. 저기까지 올라갔나 보다. 와, 엄청 높네. 뜨거워. 안 지키고 있었네. 아.
하나 둘 셋 안녕. 응, 됐다. <laughs> Thank you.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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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공주님 갔어?
공준이야. 그냥 여기 들어가주세요.
걸어 내려오면 어떡해? 아이고. <laughs> 하하하하.
얘 지금 땀 때문에 안 내려오지?
그래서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내려와.
아빠 빨리 가.
아마 내가 너무 먹어.
누워, 누워. 누워, 이렇게 누워. 다리 올리고. <laughs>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어우, 땀 봐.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망고 맛이에요, 망고.
망고? 저기 안 되는 거구나.
아, 거의 높네. 1cm 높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출발! 리리리. 엄마 한번 손 흔들어주고. 오.
저기 분홍진.
쟤네 뭐해?
밥 먹는 거 먹고 있나봐.
맘마에?
깜배가 뭐야 또? 왜? <laughs> 소가 원숭이야? 아이씨.
호랑이 어디죠?
저기 좀 집에 매달려 있네. 하얀 색깔이랑 검정색.
응?
수호 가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또 치워줘.
좋아하는 게 아닌가 봐.
먹어봐.
여기 뭐 딴 게 있나?
응, 다른 것도 있어.
당근 있나 봐, 당근.
저 이거 요!
야, 당근.
먹어봐.
이제 쓰담쓰담 해야지. 고마워. 잘 맛있게 먹어. 이래야지.
가지고
머리 이렇게 쓰담쓰담. <laughs>
부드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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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로. 그만, 그만 먹.
<laughs> 가졌어. 와, 가까이 온다. 어휴. 백호야, 백호.
고양이. 고양이 어디가? 고양이 집이가?
Đi ra đây này. 여기 우리 조금 앉아있다 갈까?
Đây, đi đây thấy chưa?
근데 이게 시간대가 있겠지, 뭐. 저기 있네, 있네, 기린.
아, 저 기린 있다.
오, 기린이다.
아야,
응, 얼룩말도 있어.
저 기린 봐봐, 기린.
어디?
안녕. 엄청 무서워, 그치?
자, 엄마 이렇게 해보자. 이리 와봐.
수아, 가봐봐.
나는 무서워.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여기까지만 와봐, 그러면. 엄마 봤었어?
응.
해봤어, 봐봐.
안 좋아.
응?
무서워.
엄청 잘 먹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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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저 무서워? 어우. <laughs> 오전 타임 끝.
누구요? 현재 앉아가 주대가 가져가졌네.
<laughs> 이게 맨날 어린이집 이렇게 놓으니까 습관이 됐나 보다 얘가.
그것도 뭐 전화기가 집에 없으니까 여기서 좋은 거 아닐까?
그치.
엄마 뭐야?
가자. 그래.
1층 눌러줘.
1층 누르고. 자, 안전바 잡고서.
옳지.
앉아봐봐.
안전바.
Okay, so the next car is 205. Harbor.
2, 5, 2, 2, yes, okay.
Yeah.
Thank you. 수호, 거꾸로 타는 게 좋아? 거꾸로 타는 게 왜 좋아?
좋아.
좋아. 안 무서워요? 수호, 안 무서워?
또 구독.
그러게 또 온다.
그럼 이제는 간단하게 점심 먹고 수호, 우리 저기 있는 케이블카를 탈 거야. 이게 7,000원짜리잖아. 7,000원짜리.
응.
안수호 다 뱉었어. <laughs>
와!
와!
오!
오, 달콤달콤달콤.
달콤달콤.
자동차 저기 서 있네. 우와.
밑에 봐봤어, 저 밑에. 높다.
오. 우와. 저 뒤에 또 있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빠.
아빠 움직이지 마.
응, 알았어.
우와.
저 기억나 탔던 거?
이렇게.
와, 저 알파인 그 코스터 저 올라가는 길도 엄청 높다, 이렇게 보니까.
그러게.
응?
빨 올려.
아빠 땀 흘려 더워. 수호 안고 계단 올라왔잖아. 아, 날씨 비 온다더니 날씨 엄청 좋네.
우와.
우와, 우와.
우리 집에 다 왜 울었지?
울었었어?
응, 안 돼.
또 울었어?
응.
어제 운 거 기억나?
아빠, 알려줘요.
하면서 울었어?
아, 맞아.
안 알려줬어.
6에 8에 200.
257. 아, 환율보다 많이 쳐주네.
우리 첫째 어때? 첫째,
택시? 택시는 갔어.
첫째 갔어?
응, 우리 시장 갈 거야, 이제 시장.
응?
응.
엄마 부자 됐어.
엄마 부자래서
엄마,
저 갖고 싶은 거 다 얘기해.
나는 좀 드세요. 빨간 드세요.
검정색 차랑 빨간색 차 두 개 살 거야?
응, 응.
저기 안에 들어가서. 응? 어떤 거? 혹시 이거 이렇게
짝퉁 아니야, 짝퉁.
그거?
안 돼, 작은 거 사, 작은 거.
어제 뭐
근데 노래가
나 집에 가서 놀자.
얼마에 사셨나요?
40만 동에 샀습니다.
만족하나요?
네, 2만 원에 세 가족 못 샀네요.
그래, 게이득.
가주세요. 하예.
딱 됐어, 수?
이거 지금 빨리 가자.
됐어?
이거 지금 빨리 가자.
이거 하고 갈까? 순복 씨도 여기서 플러스 하나 골라요.
그래?
같이 사자.
응?
엄마 좋아.
잠깐만. 엄마 계산하고. 오케이, thank you. 55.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물 뜬다.
응?
이거 잡아줄 거 어떻게 선글라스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먹을 거야.
엄마, 빨리 주세요.
구워 먹을 게 없으려나?
랍스타 먹지 않을까요?
아,
이거 계란이 맞나?
맞다.
계란 맞아? 고기 계란이야? 아, 많이 먹어.
아, 가방 검사를 하네.
어?
가방 검사를 하는데. 수호 기다려봐. 저 수호 우는 모습 나온대 이제. <laughs> 수호 니 우는 거 찍혀가지고. <laughs> 어?
오, 같이 가! <laughs> 너무 웃겨서.
<laughs> 또 앉아?
엄마 손 잡고.
너 장난감 어디 갔어?
여기 나한테 넣었어.
이거 할 거야.
맞아, 이거 타고 저기 날아갈 거야.
수호, 아까 택시에 떨어졌죠?
오, 저 깜짝 놀랐어.
어? 수호 튕겨 나갔죠? 우와.
아, 시원하다, 방금.
멍지지 마.
알았어, 알았어.
<laughs>
멍지죠.
밖에 봐, 지금 케이블카가 멈췄어.
엄마 전화 가자.
아니야, 너 지금 심각해. 장난감 가지고 놀 게 아니야.
수호, 긴장해야 돼.
어?
간다 이제. 수호 무서웠지?
지아가, 지아가, 지아가.
너 안 무서웠구나? 케이블카가 멈춰. 오, 뭐야, 또 멈췄어. 오, 아빠 슬슬 무서워지는데?
엄청 흔들려 지금 위아래로.
<laughs> 그니까. 오, 무서워.
무서워.
가는 또 가는 것 같은데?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와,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냥. 와, 대관람차 이후로 무섭다.
어, 그래.
<laughs> 이게 더 무섭다, 대관람차보다.
찌찌.
그래? 야, 수호, 엄마 지금 웃고 있는 게 아니라고 지금. <laughs> 엄마 엄청 좌우로 막 흔들렸어. 오, 무서워.
무서워.
이게 다시 못하겠다.
그럴 것 같은데? 오.
나비고.
와, 바람 엄청 분다 진짜. 수호 일어나봐. 너까지 쭈그라앉으면 어떡해. 뿌이.
일어서. 잘 맞는 거야.
어?
야.
고쳤네.
아, 이거 타고 가자.
아, 아까 이거 걸어 올라오면 빡셌어 진짜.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는데. 또.
왜 삥삥 돌아 수호? 뭐가 오고 있어?
콜이야. 콜.
연기하는 거야?
상황극인데 혼자.